왔어. 사춘기.
헉, 올게 왔구나. 그 유명한 중이병?
어, 그 남자애들 질풍노도의 시기 때 있잖아. 그 목소리로 부르는데 옆집 아저씨인 줄?
엄마
<laughs>
선임신 후 결혼한 케이스. 이십 대 중반이었다. 임신 테스트기에 두 줄이 뜨자마자 자기 인생 쫑났다며 울고불고 했던 친구. 지금 생각해보면 환영받지 못한 태아였던 것 같다. 하, 지금은 지 새끼밖에 모른다. 그렇게 질질 짜지나 말 것이지.
친구들이랑 게임만 하고 있으니 내가 속이 터져 안 터져. 참을인 세 개씩 쌓여서 곧 살이 나올 것 같아.
우리 딸은 초딩이라 아직까지 내 껌딱지야. 언제쯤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거야? 일 박 이 일 정도라도 혼자 여행 한번 가보고 싶어. 비교적 안정적으로 결혼해 신혼생활을 즐기고 별 어려움 없이 아이를 낳았다. 자기가 세운 인생 계획대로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는 친구. 하, 나에게는 평범한 것이 가장 어렵다. 오늘도 학원에서 돌아올 시간에 집에 가야 돼. 집에 내가 없으면 전화통에 불나. 애착 형성이 잘못됐나 싶어.
에이, 그 시기 때는 다 그런 거 아니야? 곧 사춘기 오면 엄마 안 찾는데 그때는 그게 그렇게 섭섭하다던데?
이 친구는 늦게 결혼해 아직까지 애가 없다. 이제 노산인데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 듯하다. 과연 될까? 나? 나는 마흔 살 결혼 십일 년 차 남들이 말하는 난임 부부이다. 아이가 간절했던 나는 이분법적인 흑백 사고만이 존재했다. 아이를 낳은 여자와 아이를 가지지 못한 그냥 여자. 인공수정 세 번, 시험관 열네 번. 그동안 흘린 눈물 모았다면 저 강물은 영원히 마르지 않을 것이다. 남편과 나는 소개팅으로 만났다. 음, 얼굴도 스타일도 깔끔한데?
초면이라 조심스럽지만 자녀 계획이 궁금합니다.
음, 저는 네 명이요. 이상형이에요. 에? 에? 애 낳는 여자가 이상형이에요? <laughs> 그런 당차고 밝은 모습이 긍정적이지 않습니까? 애 낳기 전부터 힘들까봐 불안해하고 아직 일어나지도 않는 일을 미리부터 걱정하는 타입은 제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오빠가 원하는 자녀 계획은 어떻게 되는데요? 음, 아내가 힘들면 딩크족도 괜찮아요. 임신과 출산의 반복은 아내의 희생이 필연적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아내의 뜻에 맡겨야죠. 제가 뭐라고 의견을 제시합니까? 뭐야? 뇌까지 섹시한 이 남자는? <laughs> 우리 이 차 가시죠. 네.
에? 뭐야? 다리가 땅에 닿았냐 안 닿았냐? 하, 노력해도 안 되는 건 남편의 키와 우리의 아이였다. 덜 자란 남편의 키를 극복하고 그의 섬세함에 끌려 결혼까지 했다.
홍채야, 홍채야.
어, 어,
너는 요즘 어떻게 지내? 시험관은 지금 쉬고 있는 거야?
어, 할 만큼 한 것 같아. 이제 체력도 안 되고. 하, 이제 그만할까 해. 그래, 무자식이 상팔자야. 그동안 고생 많았잖아. 여자만 힘들고 참 억울해. 부부가 금술이 좋으면 아기 천사가 못 끼어든대. 오빠랑 둘이서 행복하게 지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하, 이, 이, 이거 맛있다. 어서 먹어. 식으면 맛없어. 응? 나 화장실 좀. 내가 너무 꼬였나? 친구들이 위로해주고 싶어서 한 말이잖아. 나 때문에 분위기 흐리지 말자. 지영이도 임신 안 되는 건 똑같지만 나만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잖아. 홍채야, 마인드 컨트롤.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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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축하해. 웬일이니?
노산이라서 임신 안 될 줄 알았는데 경사났네, 경사났어. 입이 근질근질해서 죽는 줄 알았네. 홍채한테 괜히 미안해서 말을 못 꺼냈어.
왜 미안해? 축복받을 일인데. 임신 안 되라고 고사 지낸 것도 아닌데 뭘. 너한테는 마땅히 축복받아야 할 일이잖아.
나도 시험관으로 된 거라 그 여정을 잘 알아서 그렇지 뭘. 홍채한테 나처럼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도전해보라고 말해볼까? 괜히 이런 말 했다가 더 속상해할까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어. 눈치만 보게 되고 말이야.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지금을 즐겨. 임산부 때만 누릴 수 있는 호사 다 누리라고. <laughs> 그럴까? 벌써부터 새콤한 게 땡기는데? <laughs> 나쁜 년. 나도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데, 그 정도 여유는 있는데 옹졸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네. 친구들이 서서히 나를 불편해한다. 나도 이제 만남이 즐겁지가 않다. 그렇다면 피해야지.
여보, 지영이 임신했대.
나도 지쳤어.
자기가 힘들어하는 모습까지 다. 홍채야, 우리 이제 포기할 건 포기하고 우리끼리 잘 살자.
지쳤다고? 당신이 뭘 한 게 있어? 나만 전전긍긍하고 나만 시간 맞춰서 주사 맞고 나만 희생해야 돼?
그래, 미안해. 하지만 나도 자기가 좌절할 때마다 힘든 건 똑같아. 아기 없이 잘 사는 부부들도 많잖아. 딩크족도 많은데 우리 노후 준비하면서 포기할 건 포기하자. 난 지금도 행복해. 자기만 있다면.
지영이도 나이 사십에 성공한 거 보면 어쩌면 나도 성공할 수 있어. 한 번만 더 해보자. 응? 마지막으로.
휴, 꼭 해야겠어?
저기요, 저기요. 아, 안녕하세요. 오며 가며 자주 뵀어요. 수박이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 제가 들어드릴까요? 아, 저는 팔백일 호 살아요. 주세요. 들어드릴게요. 아, 감사해요. 저는 오백일 호예요. 쑥쑥이가 지금 당장 수박이 먹고 싶대잖아요. 무거운 거 생각 못하고 홀린 듯이 사들고 왔지 뭐예요. 먹고 싶을 때 드셔야죠. 만삭 같은데 예정일이 언제예요? 이 주 남았어요. <laughs> 얼마 안 남았네요. 마지막까지 힘내세요. 네, 감사해요. 하, 얼마나 맞았는지 주사 들어갈 자리가 없네. 아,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성공하게 해주세요. 제발. 임신 테스트기 제약사별로 두 개씩 주세요. 제약사별로요? 아, 그렇게 많이? 임태기가 불량일 수도 있고 제약사별로 미세하게 다르잖아요. 어? 오백일 호? 예정일이 한참 지났는데 아직까지 만삭이지? 어? 이상하네.
몰랐어요, 오백일 호?
네? 뭐를요?
작년 이맘때쯤이었을 거예요. 만삭 때 뱃속에 있던 아기가 유산됐잖아요.
어머나.
그렇게라도 품고 있어야 살아갈 힘이 났었을 거예요.
그럼 그동안 임산부가 아니었단 말씀이세요?
적어도 오백일 호한테는 진짜 아기였겠죠.
어떤 엄마는 세 살 된 아기를 한여름에 혼자 방에 남겨놓고 삼, 사 일을 방치했잖아. 인간도 아니야. 악마야, 악마. 아이고, 그런 집에 말고 이렇게 소중하게 기다리는 곳에 아기 천사 좀 보내줄 것이지. 아유, 아주 안타까워.
아하! 아! 아하! 아, 살려줘! 아!
아, 아.
건강한 딸입니다.
It's time to take off. You ready? Let's go.